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내 사랑을 준 수뿐이다. 총장님 사랑합니다.
자, 오늘은 누구를 초청했느냐? 우리 미스터 트롯의 태권 청년 나태주 씨를 우리 초청했습니다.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자, 태권 청년 나태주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미스터 트롯에서 태권 트롯을 보여드렸던 나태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미스터트롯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준결승 무대. 예, 이찬원 씨한테 삼백 대 영. 예. What? 이게 뭐예요, 삼백 대 영? 솔직히 기분이 어땠어요? 진짜 궁금했거든, 이게.
그러면 안 돼. 응?
아니, 삼백 대 영이 삼백 대 영. 방송 역사상 최초야, 최초. 미스트롯 때도 이거는 전례가 없던 일이에요. 예. 어땠는지 진짜 궁금했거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찬원 씨가 결승에서 일, 이 차 때 일 등이었어요. 근데 마지막 그 시청자 문자 투표에서 삼 등으로 밀려났잖아요. 그때 솔직히 기뻤어요? 어땠어요? 예.
어, <laughs> 네.
자, 뭐 사과하라니까 일단 사과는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야, 이런 일은 없는데, 근데. 예. 사실은 오늘 이 자리에, 예, 이찬원 씨를 모셨습니다.
네?
지금 밖에서 잠시 대기 중이신데 한번 불러볼까요? 이찬원 씨!
에이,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laughs>
안녕하세요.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코로나로 고생하시는 대구 시민 여러분, 힘내세요. 어, 태주 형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다.
태주 형, 나한테 삼백 대 영으로 발렸을 때 어땠어요?
<laughs>
예, 지금까지 제가 헛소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좀 진지한 질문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네.
다시 한번 하고 싶진 않은데 어쩔 수 없이 한번 진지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총장님 사랑합니다! 태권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리트 선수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이제 생활체육으로 즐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죠.
예, 태권도를 즐기는 분들에게 뭐 부상 방지를 위한 노하우 아니면 팁 이런 걸 알려주신다면 혹시 어떤 걸 알려주시겠어요?
아, 일단 뭐 자제를 하면 됩니다. 흥에 너무 빠지지 않고 자제하면 됩니다. 제가 그거를 못해요. 주체를 못해요. 저는 신나는 노래나 뭐 트로트 노래 들으면은 막 너무 신나니까 원래 여기까지만 해야 되는데 이 이상을 넘어버려요. 항상 그럴 때 부상이 따르더라고요. 어, 기본적인 코어 운동, 보강 운동을 많이 해서 근력을 많이 강화를 시킨 다음에 운동을 하더라도 심지어 다치더라도 큰 부상을 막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사실 그런 기본적인 거예요. 지금은 저도 기본적인 뭐 재활 훈련들이나 뭐 근력 운동들은 지금 계속 뭐 병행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네, 나태주 씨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 어, 있나요?
많죠.
네, 끝까지 헛소리 죄송하고요. 네, 많은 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미스터 트롯으로 시작해서 어, 나태주라는 사람을 어, 인사를 드렸는데 어, 저한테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동안의 태권도의 경험, 또 배우에 대한 가수에 대한 꿈과 또 트로트 가수에 대한 꿈을 이제는 정말 실현을 시킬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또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 속에서 앞으로 트로트 가수 나태주가 여러분한테 다양한 모습으로 음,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터뷰는 이제 모두 끝이 났어요. 네, 인터뷰는 끝입니다. 옛날 같았으면 우리 여기서 집에 갔어요. 하지만 우리 귀한 분 초대해놓고 인터뷰만 하고 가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오늘 우리 태주 씨와 대결을 한번 해보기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대결 종목은 사실 겨루기로 한번 하고 싶었는데 또 앞으로 활발하게 활동하셔야 되는데 다치면 곤란하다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특별히 오늘 그냥 간단하게 높이차기, 누가 높이 차냐 그걸로 한번 승부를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제가 이기죠. 예. 딱 보면 알잖아요. 신장의 차이. 예.
아이, 이기면 안 되죠.
왜, 왜, 왜? 나 져줄 생각이 없어. 뭐 설렁설렁 이런 거 없어. 나도 운동한 사람인데 그러면 안 돼.
아, 우리 기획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어. 야, 기획이고 나발이고 임마 사람이 자존심이 있어야지. 안 돼. 앉아, 앉아.
아이,
못 자, 못 자. 야, 제대로 찍어. 내가 이기는 거 제대로 카메라에 담아.
그러면 안 돼. 응?
누가 이길 것 같아, 갑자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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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라 했냐? 야, 야, 카메라 너 언제 왔어? 야, 야, 너 다음부터 나오기 싫어? 이 왜 이래? 서감독 상태 이상해.
그렇게? 그렇게 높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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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때서?
아, 너? 양아? 아, 좀 내려줘야 돼.
뭐? 야, 너 양아치가 뭐니?
아, 양아치 같잖아, 너.
서감독.
아니, 너무하잖아.
와. 야, 이 미터는 해야지, 그래도 이 미터.
어떻게든 이기려고, 진짜. 와.
야, 점프 금지지? 아니야?
점프 해, 해야 되나? 하면 반칙 아닌가? 이거는?
아니요, 그냥 발라버리세요. 괜찮아요. 저는, 저는 상관없다니까요.
오케이.
아니, 나 너무 높이 올라가. 아니, 너무하네.
왜, 왜, 왜?
이 미터라며.
야, 이 미터 넘어, 넘어.
이 미터 넘잖아, 그거.
야, 내가 백육십오인데, 야, 내가 백육십오인데, 임마, 이거 삼십오 센티미터밖에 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 말도 안 내려. 아이, 그치, 그쵸. 아이, 너무하지 마요.
이거 뭐, 뭐 차면 되나? 이 정도?
형 안 되겠는데?
야, 이거 뭐, 뭐야, 이거? <laughs> 와, 나, 나, 나 이제 살쪄갖고 안 되는데 돌리는 건? 어. 앞으로 이거 상관없지?
아이, 뭐, 아이, 칠 수 있으면 쳐봐요. 아이, 뭐.
야, 근데 넘어지면 어떡해. 바지 터지면. 대박이다.
대박인 거지.
<laughs>
화이팅!
야, 찼다!
오!
이 라운드.
<laughs>
아, 그렇게 높이 점프하셔도 되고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이!
우와!
다 써, 다 써.
야, 어떡하노? 근데 못 하겠는데?
뭐 해야지, 뭐 어떡해.
반동, 반동 줘도 되지? 와, 좋겠다.
못 이긴다니까. 아이, 치든가.
우와.
내가 이기는 거 제대로 카메라에 담아.
와! 야, 안 되었어? 안 되었어? 안 되었어?
아이!
야, 솔직하게 이야기해.
그 액션. 아, 다치도 않았어요. 무슨.
야, 한 번만 더 해줘.
끝났어.
한 번만.
아이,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야, 태주야.
네.
씨디 나왔다며 한 장 안 주나, 임마, 선배한테.
드리겠습니다.
어?
네.
야, 그리고 너 찬웅이나 영탁이 전화번호 알려주고 줘라. 야, 그런 애들을 섭외해야 조회수가 빡빡 터질 거 아니야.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아, 맞지?
이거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태주입니다. 네, 미스터트롯에서 태권도 선수로 인사드렸던 나태주입니다. 가봅시다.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감사합니다.
내 사랑을 준 수뿐이다. 총장님 사랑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